당근이랑 고등어 말고 뭐임? 셀러리. 셀러리가 뭐냐고요? 그 미국인들이 마요네즈 짜먹는 이상한 풀 있는데
생선은 맛있어 보이네요.
이거
야채는 저건 뭐지? 빗자루인가?
빗자루 아니고 셀러리라고, 셀러리. 이게 그냥 외국 미나리예요? 오. 근데 미나리는 생으로 먹으면 배탈 나잖아. 셀러리는 생으로 먹어도 맛있던데? 생으로 먹어도 된다고요? 미나리를 생으로 먹으면 간에 안 좋은가요? 안녕하세요. 과학 전문가입니다. 과학 전문가가 뭐지? 세상에 과학 전문가라는 그게 있나? 일단 닉네임 못 믿어. 대한남아. 전혀 못 믿어온데? 읽으면 안 될 것 같은데? 과학 전문가가 뭐셔? <laughs> 나 이런 직업 처음 봐. 아니 과학자도 아니고 연구원도 아니고 식품의학 전문가도 아니고 그냥 과학 전문가. 궤도님도 과학 애호가라고 하는데 그니까 과학 전문가 뭐지? 안 믿을래. 안녕하세요. 과학 전문가입니다. 모임 여기? 안녕하세요. 과학 전문가입니다. 뭔데? 안녕하세요. 과학 전문가입니다. 이 사이트 뭔데?
방송 전문가 대한남아로 드드.
안녕하세요. 방송 전문가 대한남아로입니다. 아니 요즘에 유행하는 직업이야?
아 뭐야, 지은 니은 우리 도태된 거야.
내 말이.
밈 우리 못 따라가는 거야.
우리 밈 못 따라가는 거니? 뭐지? 안녕하세요. 나미 과학 전문가입니다. 뭔데? <laughs> 왜 우리만 몰라? <laughs> 우리도 이렇게 하자. 안녕하세요. 김아롱 채팅 전문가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유입 전문가씨. 와, 유입 전문가씨 오셨어. 와, 와. <laughs> 안녕하세요. 방제 전문가씨. 와, 이게 유입 전문가가 오네. 이것 봐, 유입 된다니까. <laughs> 북마크 추가해서 여기 성지 해놓을래. 북마크.
안녕하세요. 북마크 성지 전문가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박아로 북마크 전문가입니다. <laughs> 더 웃긴 거 봐봐. 미나리를 익히지 않으면 간에 안 좋은 이유가 있나요? 안녕하세요. 고객님, 과학 전문가입니다. 날것으로 먹으면 억세요. 씨!
이제 인싸대기들처럼 유튜브 안 보고 인터넷 생활 더 열심히 해야겠다. 하루 만에 도태 전문가 돼버림.
너 도태 전문가 된 거야. 와, 안녕하세요. 익명의 도태 전문가 아롱이?
그냥 홈 눌러보세요.
그냥 홈을 눌러요?
염탐 전문가 가능함.
안녕하세요. 박아로 염탐 전문가입니다. 보자. 성 고민. <laughs> 아, 너무 궁금해. 아, 너무 궁금해. 들어오자마자 성 고민. <laughs> 와, 진짜 알고 싶어. 와, 개 궁금해. 와. <laughs> 42살 남자인데 결혼을 해야 될까요? 연애 전문가 계시다. 연애 전문가. 어, 전문가가 아니셔. 와, 일반인이야. 여긴 전문가가 없으셔. 오, 진짜 전문가셨나봐. <laughs> 그럼 과학 전문가는 <laughs> 진짜 전문가셔? <laughs> 맨 위에 토픽에 보면은 전문가 답변이 있어요. <gasps> 학문 전문가. 와, 물리, 생명, 전기, 토목, 역사, 미술, 철학? 와, 정신의학과 전문의. <gasps> 응급의학과 전문의. <gasps> 아니, 그러면 <laughs> 과학 전문가는 진짜 뭐냐고. 아니, 진짜 재밌는 게 뭔지 알아, 아롱아? 봐봐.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 아무거나 누른다? 그러면 어디 어디 과학, 교육학 석사 및 현직 중학교 교사 전문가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진짜 인증된 사람들이야. 세금으로 가잖아? 세금으로 가도 회계법인 세무사, 세무회계 어디 세무사, 세무법인 세무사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근데 미나리 글은 안녕하세요 과학 전문가 이것만 <laughs> 대체 왜?
사이트 염탐 전문가입니다.
인증받았어.
쭉 둘러보니까 전문가 달기 애매한 분야는 전문가가 없고 전문가 있을 만한 곳은 싹 다 오피셜 전문가가 생태계 파괴 중입니다.
어. 아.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유일천 염탐 전문가 아롱이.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여러분 형식 지켜주세요. 안녕하세요. 이름 뭐뭐 전문가예요. 형식을 꼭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박아로 급함 전문가입니다. 급합니다. 갔다 올게요.